오늘 남가주를 적시는 단비가 내렸습니다. 한인들은 오늘 비는 반가운 정도가 아니라 감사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도로 곳곳에 침수와 나무가 부러지는 재산 피해도 발생해 올해 남가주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가주에 기다리던 단비가 내렸습니다. 작은 불씨에도 불이 붙을 것만 같았던 나무는 빗물에 흠뻑 젖었고 잔디마저 메말라버린 땅도 촉촉히 젖었습니다. 비가 반가운 듯 어디선가 나타난 달팽이는 자신의 목적지를 향했고 LA 한인타운은 묵은 먼지를 씻어낸 것처럼 청명해졌습니다.
공기가 너무 좋고 비가 오니까 상쾌하고 먼지가 없잖아요. 먼지가 싹 쓸어가니까 비가 좀 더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주.
비가 와서 좋고 나무도 좋고 사람한테도 좋고 거리도 좋고. 나 한 달에 한 번씩만 왔으면 좋겠어 여기. <laughs>
안 그래도 그동안에 너무 더워서 그런데 기온 차이는 그렇게 느끼지 못하지만은 마음이 산뜻해요. 모든 걸 다 씻어 내리는 것 같은.
좀 무더운 기가 있어서 좀 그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여튼 한풀 더위가 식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비가 모두에게 반갑지만은 않았습니다. 주택 인근 도로에 차량을 주차한 멘투라 씨는 빗물에 젖은 나무가 부러져 자동차를 덮치면서 차량이 파손되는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My car is totally lost because it's broken everything. I don't know what to do.
오전 교통체증을 경험한 한인들은 평생 이렇게 도로가 막힌 적은 처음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actually 치노힐에서 왔어요. 근데 4시간 반 걸렸어요. 전에 LA 쪽 비 오는 날 다닐 때 한 3시간, 제일 많이 걸린 게 3시간 반이었는데 무척 많이 걸렸습니다, 오늘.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오는 길에 그 나무 실어 치는 차가 있어가지고 그냥 길을 하나 더 막았어요. 그래갖고 너무 못 왔죠.
올해 남가주 지역은 엘니뇨 현상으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LA 한인타운의 침수 다발 지역 도로는 오늘도 변함없이 횡단보도를 막았고 마른 나무가 빗물을 지탱하지 못해 나무가 부러지는 일이 속출하면서 각 시정부 차원의 대비 또한 시급해 보입니다. LA18PrimeNews 김경일입니다.